은혜를 저버리지 말라. 현대화의 물결 속에서 사람들은 인간으로서의 근본을 망각해 가고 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은혜의 힘이 아니라면 아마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을지도 모른다. 직접적으로는 자신을 낳고 길러주신 부모와 자신이 성장하기까지 돌봐주신 스승을 비롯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을 것이고, 간접적으로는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도록 옷을 만들고 농사를 짓고 집을 짓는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을 것이다. 알고 보면 인생은 모든 것이 은혜로 이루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그 중에서도 오직 자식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신 부모의 은혜를 빼놓을 수 없을 것이다. 그런데 요즘 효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고리타분하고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으로 간주하여 관심을 보이지 않는 것 또한 현실이기도 하다. 부모는 자식을 낳아 양육하기 위하여 온갖 정성을 기울인다. 능력이 닿는 한 자식을 남보다 더 잘 되게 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 부모이다. 잘났건 못났건 현재 자신이 성장하기까지 삶을 희생하신 부모의 은혜에 보답해야 하는 것은 자식으로서 당연한 도리이다. 그런데 은혜를 망각하여 부모가 능력이 없으면 업신여기고 돈을 주지 않는다고 폭행을 가하고 병들었다고 거들떠보지 않고 심지어는 부모를 내다버리는 무지막지한 일이 심심찮게 일어나고 있다. 이뿐만이 아니라 스승을 해하는 하극상이 벌어지기도 하고 심지어는 국방의 의무를 피하기 위하여 국적을 바꾸거나 온갖 불법을 동원하여 국가를 배신하는 것이 우리 시대의 자화상이다. 사람들은 근본을 도외시한 채 비정하고 삭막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상제님께서는 이미 이러한 인간성 상실의 시대를 예고하신 바 있다. 전경에 아버지, 임금, 스승의 은혜를 잊는 것은 무도이다. 세상에는 충효 열이 없다. 이것으로 인해 천하가 모두 병에 걸렸다. 라고 하였다. 이렇게 사람들이 인간으로서 당연한 도리인 은혜를 망각하고 외면함으로써 세상은 중병에 걸려 신음하고 있는 것이다. 인간의 모든 도리는 효로부터 시작된다. 그래서 효를 만덕의 근원이요 백행의 원천이라고 하는 것이다. 아무리 과학 문명이 발전하고 시대와 세계 질서가 변한다 하더라도 효의 정신은 변치 않아야 한다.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남을 미워하거나 업신여기지 않으며 매사에 경거망동하지 않는다. 진실로 효도하고서 어질지 않은 사람이 없고 효도하고서 의롭지 않은 사람이 없으며 효도하고서 예의가 없는 사람이 없다고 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형을 섬기면 우애가 되고, 친구를 위하면 신의가 되고, 아랫사람을 돌보면 인자한 것이 되며, 국가를 위한다면 충성이 되고, 국민을 다스린다면 사랑이 될 것이다. 이렇게 효도하는 마음이 서게 되면 만가지 착한 마음이 여기에 따라 저절로 생기는 것이다. 사회도덕 규범을 정의롭게 세울 수 있는 기본 덕목은 효도인 것이다. 모든 정의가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할 줄 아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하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다. 우리 도에서는 은혜란 남이 나에게 베풀어주는 혜택이요, 저버림이라 함은 잊고 배반함이니 은혜를 받거든 반드시 갚아야 한다고 정의하고 있다. 또 인간이 살아가면서 입게 되는 다양한 은혜의 형태와 보은을 해야 하는 필연성과 실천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다.
생과 수명과 복록은 천지의 은혜이니 성경 신으로서 천지보은의 대의를 세워 인도를 다하고, 보명과 안주는 국가 사회의 은혜이니 헌신봉사의 충성으로서 사회 발전과 공동복리를 도모하며 국민의 도리를 다하고, 출생과 양육은 부모의 은혜이니 숭선보본의 대의로 효도를 다하고, 교도 육성은 스승의 은혜이니 봉교포덕으로서 제도를 다하고, 생활과 녹작은 직업의 은혜이니 충실과 근면으로서 직분을 다해야 한다.
이렇게 사람들은 은혜 속에 태어나서 성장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한평생을 지낸다. 인간 개개인의 존재는 별개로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시간과 공간 속에서 서로 연관되어 있는 은혜 속에 존재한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사람은 출생으로부터 은의 어린 사회를 떠나서 단 하루라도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달아야 한다. 은혜는 위에서 아래로만 베풀어주는 것만은 아니다.
상제님께서 스승은 제자가 없으면 설 곳이 없다고 하셨으니 그 말씀에 은의가 깃들어 있음을 기억하라 고하였다.
이 말씀을 근거로 하자면 자식이 없으면 부모가, 후각이 없으면 선각이, 아랫사람이 없으면 윗사람이 은혜를 베풀고자 하여도 베풀 수 없는 것이다. 역설적이긴 하지만 은혜를 베풀 대상이 있는 것만으로도 은혜를 입은 것이라 할 수 있다. 이렇게 인간 사회는 일방적이라기보다는 상호 도움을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은혜의 공간인 것이다. 남이 나에게 조금이라도 호의를 베풀어주면 결코 그것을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 하나하나에 마음을 쓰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이 세상은 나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남이 있기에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여 상부상조하며 살아야 한다. 이것이 나를 이 세상에 존재케 한 상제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 될 것이다. 우리 수도인들은 일상적인 은혜에 보답해야 하는 것은 물론 상제님의 하해와 같은 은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인간은 탄생 이전부터 단순히 생물학적인 차원을 넘어 신비로운 과정을 거쳐 무한한 은혜 속에서 태어난다. 인간의 출생은 부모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지만 부모 이전에 근원적인 사실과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다. 전경에 하늘이 사람을 낼 때 헤아릴 수 없는 공력을 들이나니라. 그러므로 모든 사람의 선령신들은 60년 동안 공에 공을 쌓아 쓸만한 자손 하나를 타내되 그렇게 공을 들여도 자손 하나를 얻지 못하는 선령신들도 많으니라. 이같이 공을 들여 어렵게 태어난 것을 생각할 때 꿈같은 한 세상을 어찌 잠시인들 헛되게 보내리요. 라고 하였다. 이렇게 인간이란 존재는 자손을 내기 위해 60년간 공력을 쌓은 선령신의 은혜와 상제님의 덕화로 결정되는 것이다. 상제님께서는 인간에게 생명의 기쁨을 주시고 상극과 진멸지경에 빠진 인류를 구제하시어 상생의 터전을 마련해 주시고 또 생로병사의 사슬을 벗겨 지상낙원에서 영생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 인간이 이러한 상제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오직 상제님의 진리를 성심을 다해 실천하는 것뿐이다.